Got my heart in your hand, I'm ticking. It goes on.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의 대결 전해드리겠습니다. 맨시티가 과거에 맨유의 위협의 대상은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오히려 맨유를 넘어설 기세입니다.
퍼거슨 감독이 이제는 맨시티 만나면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맨시티가 그만큼 상당히 아주 좋은 팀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오늘 맨더비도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에딘 제코. 아, 태클 좋은데요. 하지만 흘러나오는 공. 야야 투레. 야야 투레. 자, 이 태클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공이 흘러갑니다. 자, 문전으로 올릴 기회입니다. 자, 이런 플레이죠. 바로 멋지게 크로스를 방어해냅니다. 자, 멋진 크로스. 수비가 여유있게 크로스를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루니. 결정적인 찬스. 아, 기가 막힌 골이 나옵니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약간은 위험한 태클이었지만 가까이서 본 주심이 정당한 태클로 간주합니다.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조금 전에 전광판 숫자가 올라가자마자 또 한 번 골막을 흔듭니다.
야, 이러면 상대는 멘붕에 빠집니다. 연속골인데요.
이 대 영입니다. 감각적인 패스. 아, 이런 게 진정한 파워플레이죠. 공격수와 일 대 일 상황에서 공 뺏어냅니다. 자, 문 앞으로 올릴 찬스입니다. 뒤처리는 이제 공격수에게 맡기는데요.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공의 머리를 갖다 대는 순간 이미 결과는 정해졌던 헤딩 슈팅입니다.
야, 딱 맞는 순간 이거 걸렸다. 타이밍이 너무나 멋졌어요.
이 대 일이 됩니다.
Sixteen. Sergio Aguero.
자, 오늘 계속되는 맞대결에서 이번엔 키퍼가 이겼습니다.
아, 좀 전에는 <laughs> 실점을 내줬는데 이번에 어떤 집중력가 좋았네요.
네, 웨인 루니. 자, 소유권 놓고 치열하게 싸우는데요. 하지만 수비가 좀 더 힘이 강합니다. 수비수 뒷공간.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전광판에 추가 시간을 알려주는 제도는 최근에 도입됐는데 이 누구나 얼마나 경기가 더 진행될 맨체스터 시티 프리킥 되겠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휘슬 울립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앞선 상황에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Coming up at half-time, there's going to be a display from the Police Dog Display Team, so stay in your seats for that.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됩니다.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 기록합니다. 찬스를 제대로 살렸습니다.
네, 공격하다가 볼을 빼앗겼기 때문에 상대에게 그대로 실점을 내준 거예요.
삼 대 일의 네 골 경기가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공격 다시 한번 전개. 스로잉. 가레스 베리. 자, 멋진 태클로 차단합니다. 자, 팔꿈치로. 아, 멋진 장면 될 수 있어. 골키퍼! 악착같이 공 잡아내는군요. 비디치. 웨인 루니. 자, 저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세르히오 아구에로.
The new stadium manager, please note Mister Moon is in the stadium.
야야 투레. 아구에로. 가레스 베리. 태클. 아, 기술 좋은데요.
밀너. 완벽한 수비. 자, 위험 지역에서 크로스 차단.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 자, 스로잉 선언됩니다. 자, 멋진 패스군요. 자, 공 떠났는데요. 자, 따라갑니다. 자, 시계를 보니까 이제 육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야야 투레, 반페르시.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수비가 좋았습니다. 파블로 사발레타, 야야 투레. 네, 경기 끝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삼 대 일의 스코어로 경기 마칩니다. 자, 이제 다음 리턴 매치까지 이긴 팀은 두고두고 자랑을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승리한